화가 난다는 것 자체를 우리가 고민을 해보면 왜 화가 날까? 내가 생각한 대로, 내가 마음먹은 대로, 내가 계획한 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경우들이 제일 많죠. 그렇다면은 어, 조금 이것을 꾸며서 이야기하면 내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 화가 난다라는 거예요. 이를테면은 뭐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우리 아이가 이렇게 이렇게 됐으면 좋겠는데 그대로 되지 않고, 우리 뭐 남편이나 내 아내가 요렇게 요렇게 해줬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 때, 그때 화가 난다라고 표현을 하잖아요. 일을 계획했는데 그 일이 제대로 되지 않을 때, 누군가 나를 인정해주고, 인정해주길 원하는데 인정해주지 않을 때 화가 날 때가 이런 때들이죠. 그렇다면은 그냥 한 가지 이유로 압축시켜서 보면 내 생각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, 또 이것을 다시 한번 압축시키면 내가 통제할 수 없기 때문에가 돼요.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뭐냐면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고 싶은데 내가 주인 되는 삶을 살 수 없게 되기 때문에 화가 난다라고 하는 것이거든요. 결국 이것은 무엇이냐면 죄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주신 그 창조하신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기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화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장 선하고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, 내 길을 내가 계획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비전을 주시고 그 길대로 나를 인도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우리가 화내기보다 오히려 그 모든 상황들 가운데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. 이를테면 이거죠. 내가 혼자 살면 내가 모든 일들을 다 해야 되는데, 그런데 나와 함께 결혼한 사람이 내가 그 사람을 도와줘야 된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오히려 그 사람이 나의 뭔가를, 내가 해야 할 뭔가를, 이를테면 뭐 밥을 해준다든지 아니면 나를 아껴준다든지 나에게 힘이 되어준다든지 어, 내가 생각하지 못한 그 일들을 해주면 감사하게 되는 거잖아요. 그런데 내가 이 사람에게 무언가를 얻고 싶어 라고 하는 그런 나의 계획과 나의 마음들이 있는데 그것이 채워지지 않으면 화가 나는 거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가정을 꾸릴 때도 돕는 손길을 허락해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셨고, 그 이야기를 내가 듣게 하셨으니까 내가 누군가에게 돕는 손길이 되어줘야 된다라는 것이거든요. 그래서 결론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하나님의 주권을 우리가 인정할 때 화나는 시간들보다 감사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난다. 그래서 우리가 어, 이 부분에 있어서 자꾸 내가 화가 난다 그러면 하나님 안에서 벗어나고자 한다라고 하는 것들을 인식하시고 또 하나님 안에 거할 수 있게 해달라고, 나에게 감사가 넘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내가 말씀으로 다듬어져 가는 시간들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예림교회 사랑해요.